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 드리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헤르메스123님 보복운전 사건이네요. 고속도로에서 보복운전으로 신고되어 형사조서 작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형사님 말씀으로는 블랙박스에 너무 잘 찍혀 빼도 박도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2차로 진행 중 앞에 트럭이 있어 1차로로 신호를 넣고 들어갔으며 뒷차의 쌍라이트 및 경적에 브레이크를 두 번, 세 번 짧게 밟았는데 갑자기 제 차를 추월하는 걸 저에게 보복이라 판단하고 제 차 앞으로 못 가게 진로방해를 수차례 했습니다. 억울한 부분이 있지만 전 증거가 없었습니다. 선처를 바라고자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와 합의가 어렵네요. 합의금을 많이 바라시는 것 같아서요. 전화와 문자 직접 찾아도 가봤지만 합의가 힘들 듯 합니다. 피해자는 최소 1,000만 원 벌금이나 징역까지 받을 수 있으니 잘 생각해서 합의금을 제시해라 이렇게 하고 있나 보네요. 일단 진심으로 사과를 계속하고 있으며 합의금 100만 원을 제시하였으나 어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표님 강의대로 증거 등이 없으면 인정할 건 인정하고 최대 선처를 바라고자 하는데 제일 큰 게 합의인 것 같은데 그게 어렵네요. 만약 합의가 안 되면 최대 어느 정도까지 처벌될까요? 또한 제가 선처를 바라고자 할 수 있는 건 무엇 등이 있을까요? 네, 질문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보복운전 사건의 경우에는 피해자하고 가해자가 엄격하게 나눠져 있는 경우를 쉽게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먼저 시비를 걸었는데 상대방이 좀 세게 급브레이크를 밟았어. 그래서 추돌을 했습니다. 뭐 이런 경우라든지 해서 과실 비율이 이 사람도 있고 이 사람도 있고 있는 경우가 실제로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블랙박스가 없으면 내가 확실하게 100% 가해자로 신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100% 가해자가 아닌데도 100%가 되는 경우도 많고 피해자에 가까운데 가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고, 블랙박스가 편집이 돼서 들어오거나 또는 내가 블랙박스로 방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다. 마침 그때 내 블랙박스가 꺼져 있었어. 고장나가지고. 근데 상대방은 다 찍혀 있는 거예요. 특히 자기가 유리한 부분만 상대방한테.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경찰도 뭐 얘기는 알겠는데 증거가 없으니까, 근데 저 사람은 증거를 갖고 있으니까 증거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제 보복운전 사건에 상당히 많은 어떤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 사건도 제가 볼 때에는 쌍방 같아요. 제가 실제 뭐 사건을 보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은 어렵지만 일단 써주신 것만 놓고 봤을 때에는 쌍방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어쨌든 이제 합의를 보신다는 건데 금액이 안 맞으면 못해요. 깔끔하게 포기하셔야 됩니다. 뭐 공탁이네 뭐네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공탁도 피해자가 어느 정도 협조를 해줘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피해자가 아예 그냥 협조도 안 하고 합의도 안 봐준다면 사실 방법이 없어요. 그때는 자력으로 알아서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피해자가 합의가 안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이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피해자하고 합의가 안 된다, 금액이 안 맞아갖고 안 된다, 특히나 저도 방법이 없어요. 금액을 맞추시든지 아니면 그냥 합의를 포기하셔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처벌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합의가 안 되더라도 이게 사람이 크게 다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선생님이 과거에 보복운전에 대한 또 전력이 없다면 일반적으로는 벌금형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벌금형 정도가 나올 것 같고요. 선처를 바라고자 할 수 있는 건 이제 어차피 보복운전 사건이니까 인정을 하시고 거기에 필요하신 것들은 이제 반성문이라든지 늘 말씀드리지만 탄원서라든지 의견서라든지 이제 부채가 있다면 부채에 대한 증명서라든지 그 가족 부양에 대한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이라도 좀 넣어서 벌금이라도 최대한 조금 내려 받는 것이 좋지 않은가 싶습니다. 여기까지 보복운전 합의가 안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렸습니다. 저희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유튜브 게시판과 네이버 카페 게시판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어떤 질문이든지 저에게 주시면 제가 거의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유튜브 구독을 하시면 많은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유튜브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